2026년 대한민국 해군이 새롭게 공개한 항공모함 ROKS 이순신함은 전세계 해군 기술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는 혁신적인 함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단순한 군사 장비가 아닌 대한민국의 해상 전략과 기술 자립의 상징입니다. 첨단 스텔스 설계, 차세대 추진 시스템, 그리고 완전한 통합 전투 네트워크를 탑재해 미래 해상전의 중심 전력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ROKS 이순신함의 성능, 무장, 내부 구조, 그리고 전략적 가치까지 세밀하게 분석합니다. 이순신함은 한국 해군의 차세대 핵심 전력으로 개발되었으며 미래형 CVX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280m, 배수량은 7만 톤에 달하며 함재기 최대 40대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습니다. 외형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곡면 구조로 설계되었고, 전파 흡수 소재를 함체 외벽에 적용해 적의 탐지 시스템을 회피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비행갑판은 내열성 강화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F-35B 수직이 착륙기와 한국형 함재기 KF-21N 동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착륙 효율을 높이기 위해 자기 유도 착륙 시스템과 자동 항공 통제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으며 3단 엘리베이터 시스템은 항공기 재정비 속도를 30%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덕분에 전투 상황에서도 신속한 공중 대응이 가능하며 단 몇 분 만에 다수의 함재기를 재출격시킬 수 있습니다. 이순신함의 추진 시스템은 최신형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방식입니다. 가스터빈과 전기모터를 결합한 이 시스템은 최대 속도 33노트, 항속거리 15,000km에 달하며 소음과 진동이 크게 줄어 적의 잠수함이나 소나 탐지에 거의 노출되지 않습니다. 또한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어 장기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무장 체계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이순신함은 함재기 운용 외에도 자체 방어 능력을 완벽히 갖추고 있습니다. 근거리 방공을 담당하는 램 블록 2 시스템과 시우스 2 근접 방어포, 그리고 중거리 방공을 위한 해공 미사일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레이저 요격 시스템과 전자전 대응 장치가 추가되어 드론, 미사일, 전파 교란까지 모든 위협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전투 통제실은 완전한 디지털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I 기반 전술 분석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분석하며 위성, 전투함, 잠수함, 무인기 등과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해 최적의 작전 결정을 지원합니다. 모든 작전 데이터는 한국형 전술 네트워크 체계와 연동되어 있어 다국적 연합 작전에서도 완벽한 정보 통합이 가능합니다. 내부 설계 또한 효율성과 미래지향성을 고려했습니다. 승조원 공간은 장기 임무 수행에 적합하도록 쾌적하게 설계되었으며 자동화된 물류 시스템과 무인 정비 로봇이 함내 인력 부담을 최소화했습니다. 또한 AI 항해 보조 시스템이 함정을 자율적으로 항해시키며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순신함의 또 다른 특징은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입니다. 단순히 전투용 항공모함이 아니라 재난구호, 해외 파병, 인도적 지원 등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함내에는 의료시설, 구호장비, 그리고 인도적 작전용 수송 공간이 포함되어 있어 국제인도 지원 작전에도 투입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이순신함을 통해 본격적인 원해 작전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연안 방어 중심의 해군에서 벗어나 이제는 세계 어디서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블루워터 네이비로 발전하는 전환점을 마련한 것입니다. 특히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전략적 균형을 유지하고 동맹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함정의 이름 이순신은 조선시대 최고의 명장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계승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상징을 넘어 조국 수호의 의지와 기술 자립의 자존심을 나타냅니다. 한국 해군은 이 함정의 필승의 정신과 불굴의 전략을 담아 미래 해상전의 중심으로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순신함은 건조 과정에서도 대한민국 방위산업 기술의 진보를 보여줍니다. 국내 주요 조선소와 방산기업이 협력하여 90% 이상의 국산화율을 달성했으며 엔진 제어, 무기 시스템, 통신 장비 등 주요 부품이 모두 국내 기술로 개발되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세계적인 해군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상징하는 결과입니다. 2026년형 ROKS 이순신함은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전략, 그리고 미래 비전의 결정체입니다. 이 함정은 강력한 화력과 정밀한 전자전 능력, 뛰어난 항공 운용 시스템을 기반으로 미래 해상 전장에서 절대적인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이순신함은 기술과 전통이 완벽히 융합된 걸작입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차세대 해군 전력으로 앞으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해상 주권과 안보를 지켜낼 주역으로 활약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최신 군사기술, 차세대 무기, 미래형 이동체에 대한 심층 리뷰를 만나보세요. DZ auto garage는 자동차와 군사 기술을 함께 탐구하는 전문 채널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혁신을 전 세계에 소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 앞으로 다가올 기술의 시대를 함께 경험하세요.